여러분, 청소 대충 아까 해서 대충 했고요. 대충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씨발 카메라 쳐들고 간다고 씨, 대충 했는데. 냉장고도 어떻게 정리하나 보세요 지금. 깔끔하게. 시금치 저거는 씨발 저 봉투가 없어서 저렇게 놓는데. 음료수 이렇게 줄 맞춰서 딱 놓으면 얼마나 이뻐요. 이렇게 정돈돼 이게 돼야지 이제 사람 마음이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. 왜 여기다 쳐놔요? 냉장고는 좀 안 쓸 거예요. 그리고 냄새나게 왜 라면 정리한 거 보여줘. 깔끔하지 않지만 대충 이렇게라도 정리해놔야지 꺼낼 때도 좋아요. 여기 누룽지 이런 건 제가 사놨거든요. 아침에 밥맛 없을 때 먹으려고. 이런 건 뭐 아빠가 정리해 놓은 건데요. 이 컵도 어디 짱 박아놓은 거 있더라고요. 그거 써야지. 뭐. 짱 박아놓으니까 뭐 이것도 뭐야? 이것도 컵이잖아. 이거 컵 많은데 안 쓰잖아요. 맨날 부시에다 처먹잖아요. 또라이가. 이런 것도 꺼내놓고 이런 컵은요 저렇게 저기다 꺼내놓으면 이제 저 뭐야 저 음료수 제가 해놨죠? 해놓죠 맨날 아침에. 그거 먹으면 돼요. 저기다 따라가지고. 왜 그걸 씨발 맨날 이렇게 그릇에 처먹어요? 더럽게. 설거지 하기 싫어서 그런 거거든요, 이 새끼가. 게으른 새끼가. 봐봐, 쓰레기 얼마나 나왔나. 저기 그 텐트인데요. 저 굳이 저걸 왜 뜯어요? 밖에 나가서 이제 그 빗쟁이 이것도 여기다 밖에 난 씨발 이거 아빠한테 내일 가져가라고. 욕 나오거든요, 막 저는 저런 거 먹으면. 대충 됐죠? 집 정리된 거. 화장실도 정리된지 한번 볼까요? 치약도 씨발 제자리 안 놔고 여기다 놓고. 이것도 사놓고 안 쓰네, 이거. 이거 존나 비싼 거거든요, 이거. 다 비싼 거 써요. 왜? 제 몸에도 쓰는 건데. 이렇게 정리되는지 한번 보고. 딱딱딱. 이런 것도 막 이렇게 삐뚤어져 있으면 제가 싫거든요. 이렇게 딱. 그러니까 여러분 저랑 일하지 마세요. 되게 딱 까다로워지네요, 이게 사람이. 그래서 딱 이 정도면 정리해 어디. 딱딱딱. 휴지 저런 거 저기다 올려놓은 거 안 좋거든요. 빨래 널면 되거든요. 빨래 널고 이제 내일은 이거 다 정리해야 돼요. 내일 저 부속 다 맞출게요. 저게 저 전동이거든요. 제가 타고 다니는 거. 고장 나야죠. 안 맞추면, 빨래 안 맞추면. 빨래 널고 나갈게요.